어디 기가 좋다면 또 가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대신교당에서 함께 몇십 년을 머물렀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집에 가나 어디 가나 직장에 가나 잠을 자나 기가 완전히 어려있고 뭉쳐있는 곳이 어디죠? 교당 말고, 교당 말고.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서사님. 그렇죠. 박수 한번 쳐드려야 돼요, 진짜. 내 마음속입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하라고 그랬지 무슨 다른 수학 공부하라고 그러고 무슨 물리 공부하라고 대종사님 안 하셨잖아요. 마음 공부는 낫 놓고 기역자도 몰라도 해요, 안 해요? 교무님 나중에 애들 키워놓고 공부할게요. 마음 공부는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감옥에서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아파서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육신에서 기가 모자, 모아있는 저장 탱크가 어디예요? 육신에서는? 단전, 하단전. 그래서 아이가 거기서 자라잖아요. 거기서 숨쉬고. 그러죠? 아이가 거기서 자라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가 단전 토굴이라고 하잖아요. 하단전짜리. 그러죠? 그런데 그 하단전에서 그 어머니 탯줄하고 이렇게 호흡을 내 마음에서 하잖아요. 그러죠? 그 마음에서. 그러니까 이 하단전을 움직이는 그 뿌리가 어디예요? 내 마음이잖아요. 내 마음이 호흡을 잘못하면 아이가 호흡을 하겠어요? 거기서 태아가 못 자라지. 그러죠? 그러니까 기가 충만해 있는 곳이 내 하단전 자리고, 그것을 조종하는 원 뿌리가 바로 뭐냐? 내 마음자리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을, 마음이 어떤 것이 마음이냐 어제 이야기했는데, 이제 뭐 다 설명할 수 없고 다른 이야기 해야 되니까 불성, 불성, 불성 그 자리. 자, 명사님, 누가 대답하라고 하던가요? 그러죠? 그거. 그것이 들어서 이렇게 조종한단 말이에요. 그 불성 그 자리. 불성 그 자리. 그렇죠. 불성. 너희들은 법신불을 보았는가? 너희들은 불성을 찾았는가? 불성은 누구한테나 다 있어요. 그런데 찾으면 돼요. 보물이 밖에가 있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 안에 있는데 밖에서 자꾸 찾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분별 주착이 공부 재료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분별 주착이 이걸 공부하면 공부 재료가 돼요. 공부 안 하면 재료가, 이 우주 만유는 공부 재료가 널려 있어요. 이걸 갖다가 내가 쓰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분별 주착, 분별 주착은 어디에서 일어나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서 분별 주착이 딱 끊어지면 불성이 자성광명으로 확 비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을 영기라고 한단 말이에요. 영단이 뭉친다. 하단전에 뭉치는 기운을 조종하는 영단, 내 마음, 그것이 바로 불성기다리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이건 제 말이 아닙니다. 대종사님 말씀이죠. 그런데 자, 우리가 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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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공부 뭐 하는데 무수히 많이 들어봤는데 금강경에 보면은 과거신도 뭐라 그래요? 불가득이요. 그랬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어요? 현재신도 불가득이요. 미래신도 불가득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과거 마음은 이미 사라져 버렸으니 없다 이 말이죠. 그런데 잘 들어보셔요. 미래의 마음도 아직 오지 않았으니 없죠. 여기까지는 이해를 합니다. 보통. 보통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현재의 마음 또한, 이게 중요해요. 현재의 마음 또한, 마음 어디 있냐니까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막 그래요. 현재의 마음 또한 찰나 찰나 사이에 변하여 사라져 버렸으니 있어요, 없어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예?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어, 어떨 때 있기도 하고 어떨 때 없기도 하시던가요, 서사님?
내 마음을 챙기면은 그 자리에 있고, 마음을 안 챙기면은 그 자리에 없습니다.
음, 너무
아, 챙기면 그 자리에 있고 안 챙기면 그 자리에 없다.
예.
챙기면 있는 그 자리가 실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챙기면은 있는 그 자리에 다 실체가 있습니다.
아, 이제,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또 공부를 좀 더 하자고요. 예.
예.
이제 이게, 예, 도가 도라고 하면 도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실체라는 것은 없어요. 그래서 공이라고 한 거예요. 어려 있는 거지 함께. 예? 있다고 하면 있다고 하는 것은 있다고 하는 것에 집착되어 버려요. 있는 거 아니거든요. 예. 그러나 또 있어요. 왜? 지금 이 마음이 이렇게 해서 제가 말하라고 하고 움직이라고 하니까 하잖아요. 지금 불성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불성이 이렇게 해, 이렇게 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아까 있다고 하면 있다고 했단 말이에요. 서사님께서. 그런데도 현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 속상해 죽겠어. 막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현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이거 이제 오늘 공부하려고 제가 과거심도 불가득이요, 미래심도 불가득이요, 현재심도 불가득이다. 보통 사람들은 다 아는데 현재심이 불가득인 것에 대해서 있다고 하면 여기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건 이제 하여튼 잘 우리가 알아야 돼요. 왜 그러느냐? 왜 현재 마음이 있는 것처럼 느끼느냐? 아이, 교무님, 내가 있으니까 이렇게 있잖아요. 내놔봐라. 내놓을 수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그런데 또 있어요. 내놔보라고 하면 못 내놓으면서 있어요. 왜 그러느냐면은 오직, 오직 불완전한 인지과정, 인지. 인지라는 것은 뭐냐? 나의 경험. 내가 코끼리 만져봤다니까. 장님이 코끼리 만지기 시키라. 어떤 사람은 다리만 만져보고, 어떤, 어떤 사람은 배만 만져보고, 전부 내가 실제 경험한 바에 의하면 내가 만져본 보여요. 인지 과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만따라는 거예요. 상상, 추리, 판단, 이것을 분별 주착이라고 정신수양 요지에 나와요. 분별 주착이에요. 그런 것들이 다 자기 상상이고 자기 추리고 자기 판단이고 자기 경험이에요. 그러죠? 이것 때문에 그렇게 존재한다고 믿는 거예요. 이해 가셔요?
네.
그것 때문에 존재한다고 우리가 믿고 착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범부 중생들은 이걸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런 상 서문에 표현해 주셨는데, 우리 범부 중생들은 내 생각이 어제도 있었고 오늘도 있고 내일도 존재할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을 하면서 자기 생각에 그 집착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제팔식 마음의 지하실 저장 탕고에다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여기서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안 되다가 꼭꼭 눌러서 쌓아놨다가 평소에는 없어요. 그러다가 그와 비스무리한 것이 오면은 쏙 또 나와가지고 확 분노했다가 막 기뻐했다 그래요. 그런데 분명히 불가득이라고, 불가득이라고 했는데 왜 그런 것들이 거기에 쌓여져 갖고 나오느냐. 이 원인이 아까 뭐라고 인지과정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 주착이 되어버렸어. 이제 삼월달, 사월달 되면 청소해야 되는데 마음 지하실 청소도 좀 해야 돼요. 개벽에 상주소리 하면서 우리가 어? 개벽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열리는 날이잖아요. 오늘 월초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마음을 한번 다 털어내고 지하실 청소하고 열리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우리, 우리가 공부인이라면 내 마음을 잘 비추어 바라볼 수만 있다면, 이거의 관조, 관조, 볼관자, 비칠 조자. 내 마음을 잘 바라보고 비춰, 그대로 비춰보는 공부를 할 수 있다면은 과거, 현재, 미래의 그 어떤 과정의 존재도 이것이 내 마음이다, 딱 이것이다 라고 고정시켜서 제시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고정불변한 영원한 실체는 없어요. 그러지? 수시로 때때로 일어나는 내 생각을, 아하, 이거는 생각이야, 나의 경험이야, 나의 판단이야, 내가 들었던 거야. 그 생각일 뿐이지 실체는 아니지 하면서 일어나면 그대로 바라보고 흘려보내고, 또 일어나면 그대로 바라보고 흘려보내고. 안 됩니다, 잘. 그러나 또 일어나면 그대로 바라보고 흘려보내고. 역경은 때로는 공부인들이 그대로 바라보고 흘려보내는 공부를 하는데요. 집안에 잘 되고 아이들 잘 돼가지고 자랑하고 싶어서 이 목이 그냥 입이 근질근질해도 이거 참기 어렵거든요. 뭔가가 좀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그 즐겨하는 것, 애, 좋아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보고 흘려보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그 즐겨하는 바가 불보살 세계가 승하면 즐겨하는 바로 말했지 그 미워하는 것이 이렇게 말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 관조 공부를 일어나면 알아차리고 바라보고 흘려보내고 하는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은 내 마음이 지금 아까 있다고 하셨잖아요. 있다고. 이제 있다고 하신 것도 어 뭔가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공부 안 하시면 그거, 그 대답도 어렵거든요. 예, 분명히. 근데 그 내 마음이 있다고 하는 그 마음이 그 하여튼 있다고, 있다고도 할 수 있고 없다고도 할 수 있는 뭔가가 그것이 존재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언정, 이게 이제 중요해요. 예, 어떤 역할, 존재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언정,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는 그것이 존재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언정 실체시하면서 집착에 빠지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집착에 빠지지는 않아요. 이게 중요한 오늘 핵심 포인트예요. 현재심의 불가득에 대한 포인트. 그것을 실체시 해가지고 집착에 빠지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뭐냐? 자기 경험, 자기 판단이 옳다고 주장하고, 응? 거기에서 주착이 탁 튀어가지고 남의 말 안 듣고 그래요.
이렇게 내 마음에서 파도가 일어날 때 조용히 바라보는 마음 공부를 해서 그런 마음 공부를 오늘은 한 일 분 정도 했어. 부부간에도 그런 거 할 수 있죠. 예, 이렇게. 예, 또 자녀들하고도 할 수 있고 꽃을 보고도 할 수 있고 그런 마음이 늘 일어나면 바라보고 그대로 흘려버리고. 이래서 마음의 힘이, 이게 심력이라고 하죠. 그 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면은 어떻게 돼요? 철주의 중심이 되고 석벽의 외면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탁 마음의 힘이 딱 쌓여가지고 어떤 태풍이 와도 어떤 성난 파도가 몰아쳐도 줄기와 가지 잎들은 다 뿌리 끊어지, 끊어질지언정 이 마음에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는 흔들리지 않지. 이것이 바로 불성이에요. 불성. 강연히 불성이라고 말을 했을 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들의 죽음, 우리 모두 다 그 죽음 앞에서도 평온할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뭐냐? 마음의 자유요. 우리가 원하는 해탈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의 자유를 얻고 보면 철업을 임이라고 생사를 자유한다 그랬잖아요. 응. 생사 자유. 생이라는 것은 마음이 일어나는 거요. 사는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생사는 죽어갈 때도 그러지만 일어나고 마음이 없어지고 일어나고 없어질 때 편안해진다 그 말이에요. 예? 원불교 공부를 많이 해도 집안에 그냥, 응? 자녀들이 더 아프기도 하고 몸에 병도 생기기도 해, 해도 옛날 같으면 팔팔 뛰고 막 엄마가 교당 다녀봤자 소용없다고 할 건데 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또한 일어났구나 하고 바라보고 이것은 내가 매이지 않는 공부를 하다 보면은 생활이 좋아진다고 거기에 노예가 되지도 않고 생활이 없어진다고 거기에 불평불만도 없어지고 평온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죠?
예.
이게 이제 진짜 그 불성을 찾아서 마음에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가 지금 움직이고 사는 거죠. 법신불은요, 우리에게 끊임없이 시험을 합니다. 저는 그 봄에 일어나는 그 땅, 땅 위에, 대지 위에 피어나는 수선화, 또 그 피어나는 매화 향기를 보면서 때로는 참 눈물을 흘려요. 그 추위와 비바람 밟고 끊어버리고 하는 속에서도 견디면서 정말 꿋꿋이 그래도 봄은 오기 때문에, 응? 거기에서 그 피어나는 그 수선화를 보면서 매화의 그 꽃을 보면 향기는 얼마나 더 향기로운가 몰라요.
인생살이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봄은 온다. 내 삶의 봄은 온다. 그러죠? 불성은 나는 찾고야 말 것이다. 내가 불성이 내 안에 있는데. 그러죠? 원력을 세워야 돼요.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그런 시험을 하는데 누구나 우리가 좋은 성적으로 진급을 하고 싶죠. 그러죠? 어. 그런데 마음 공부 길을 못 잡으면 몇십 년 다녀가지고 뭐 교리 해석은 엄청 잘해. 평가도 잘해. 그런데 그 공부 길을 못 잡으면 불성 찾으려고 안 하고 평가만 하고 어. 분별 주착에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공부길 못 잡는 거거든요. 잡지 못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헤매이게 돼요. 무슨 일이 돌아오면 잘 되면 하야 했다가 또 집안에 어떤 일이면 아 죽어요. 암 걸렸다면 아 막 이렇게 된다. 헤매면서 낭망할 수 있다. 이게 강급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수행품 사십팔 장에서 너희들 살다 보면은 진리가 반드시 너희들 시험한다 그랬어요. 그래 이제 기독교의 주기도문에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오. 맞는 말이거든요. 성자의 말씀은 땅에 안 떨어져요. 반드시 시험을 한다. 남편이 가장 큰 시험의 경계죠. 아내가 가장 큰 시험에 가까운 사이가 시험을 더 잘 치러야 돼요. 근데 가까운 사이를 시험 안 치르고 남한테는 잘하면 이거 안 돼요. 응? 부부간에 자녀들, 응? 시험 볼 일이 많잖아요, 우리가. 그러죠? 예. 그다음 병마. 건강할 때는 괜찮아요. 그러죠? 그런데 이제 웬만한 병은 한의원 가고 병원 가니까 괜찮은데 진짜 나에게 어떤 시련이 요즘에 불치병이 다가올 때 내가 응? 어떻게 공부할 건가. 평소에 보험 만들어 놓으면 공부 못 한다니까요. 일이 잘 풀릴 때, 또 일이 꼬일 때, 내가 죽음을 당할 때 등등 시험에 걸려 낭망하지 않도록 불성 찾는 공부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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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험, 이거 뭐요? 머리에 불 끄듯이 하고 여기 시험 저기 하듯이 하라고 그랬어요. 불성 찾는 공부. 이게 바로 공부길 잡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를, 우리들을 시험에 들게 하는 삶 속의 마구니가 뭘까요? 아까 앞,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나의 그릇된 판단이에요. 나의 그릇된 판단. 고집불통. 어떤 말을 한마디 해주면은 그것을 내 문제로 탁 받아들여가지고 좋은 쪽으로 해석하는 분들을 뵈면은 저는 정말 하, 나이는 어려도 더 연세가 많으셔도 참 공부인이구나 하고 존경심이 나요.
자기 고집에 꽉 쌓여가지고 남의 말 안 듣고 그런 사람 봐요. 저 사람 남의 말도 안 들어. 해봤자 안 들어. 말해주고 싶어요? 안 해주고 싶어요? 안 해주고 싶어요. 그런데 또 부부간에 자녀간에는 또 애증이 있어갖고 하잖아요. 나의 그릇된 생각, 추측, 그 추측일 뿐이거든. 자기 경험, 판단 이런 것들이 마구니예요. 자기 불성을 어둡게 하는 마구니. 이것이 과거에 머물고 현재에 머물고 아직 오지도 않는 미래에 머물기 때문이다.
그 교무님, 그 상대방이 말을 안 해주고 싶다 하는 그것도 내 분별심이 있으면 하잖아요.
예. 당연하죠. 네네.
그러니까 그 이제 상대방 그렇게 그러니까 말을 이제 내가 만약에 하게 되면 상대방이 볼 때는 내가 내 분별심에 지한테 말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응. 예, 그거는 그 사람 공부고.
그러니까 아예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응. 안 하게 되죠. 다 던져버려.
예, 그러니까 말, 말, 말이 없는 부부가 됩니다.
응. 맞아. 네네. 말이, 말아, 맞아요. 맞아요. 가장 가까운, 아니, 진짜 가족사 이야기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어, 서, 서로가 와- 완전 말이 없이 정적만 흐르는.
음.
무언가족.
네, 예. 이제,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연애할 때는 그랬나? 안 그랬잖아요. 한 삼 개월, 오 개월, 한 삼 년까지는 유통기간이 있을 거예요.
그러게 서로 같이 있, 있고 싶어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는 각자 방에서 떨어져 있어.
맞아. 맞아요. 아, 유통기간이 결혼해서 한 삼 년 안 돼요, 명사님?
예?
한 삼 년 동안은 좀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어때요? 그냥 사는 거지. 이게 오빠인가 동생인가. 아이고, 이제 선별님이 그냥 웃어 싸시네. <laughs> 오빠인지 동생인지. 어떤 때는 철없는 저 아들 하나 키우는 것 같고 또 저, 저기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도 버리자니 또 버릴 수도 없고. <laughs> 그렇게 하고 살아요, 연타우님. 그렇게 살죠. 근데 이게 지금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이에서 또 가까운 사이로 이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부부 사이가 무서운 사이고 정말 귀중한 사이고 소중한 사이. 공부해야 돼요, 이거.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데 이게 다 찾아버려. 이제 그, 그때는 그 사람은 그 사람 공부하고 나는 내 공부해야 돼. 그러니까 요라는 것은요, 저 사람 때문에 요라는 게 아니에요.
나, 내가 변해야 돼요.
내, 아니, 내가 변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아무리 여기서 막 이렇게 친다고 해도 이 손이 아프고 안 아프고는 내 마음에서 작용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무슨 욕을 한다고 해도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일을 할 뿐이에요. 근데 내가 이거를 받고 안 받고는 누구예요? 내 마음의 작용이에요. 그래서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킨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왜 이 마음이 닫아지고 안 되느냐? 아직은 뭐예요? 힘이 좀 없어. 불성 찾는 공부를 안 했어요. 밖에서 그냥 기 받아 와갖고 기 떨어지면 또 오백만 원 주고 또 받으러 가고, 기 떨어지면 거기 영험하다 그거 가고, 아니 자기 마음에 기가 그냥 충만해 돼서 오천만 원, 오억을 주고도 그냥 가득 가득 들어있는데 어디서 가서 기 받아갖고 그 돈 있으면 어디 가서 좋은 일 하겠는데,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저 상대는 상대 공부하라고 놔두고 나는 내 공부하면 돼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벽을 쌓고 안 쌓고는 자기 문제고, 그러면 저 상대를 내가 어떻게 신앙을 하고 불공의 대상으로 삼아서 저 상대를 내가 녹여낼까 하는 것도 또한 나의 문제지. 그러죠. 나의 문제지 상대 문제 아니에요. 남편 문제, 유창훈님 문제 아니에요. 그러죠, 영타원님. 그러죠. 음.
부모님 그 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자성을 떠나지 않는 것이 왜, 무슨 뜻인가 하는 그 유두연미가 아니십니까?
음,
네.
음.
예, 자성을 떠나지 않는 거.
예, 그것이 바로 불성 그 자리에 늘 머물러 있는 것이, 머물다고 하니까 또 막 거기에 딱 고착되어 있는 건 머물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거기에 자유할 수 있을 때 머문다고 하는 거예요. 해탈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의 편견, 나의 고정관념, 나의 추측, 나의 판단이라는 분별하는 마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별하는 마음, 거기에 딱 집착해 있는 마음이 일어날 때, 아하, 대종사님이 뭐라 그랬어요? 공부할 때가 왔구나 그랬죠? 따라서 해보세요. 공부할 때가 왔구나.
공부할 때가 왔구나.
아,
공부할 때가 왔구나. 선열님 크게 하시오. 명사님이 뭐라고 하면 뭐라고 하시라고요?
공부할 때가 왔구나.
공부할 때가 왔구나.
예.
<laughs>
그리고 이제 크게 해도 돼요. 부부간에 서로 교도니까. 예, 명사님, 제가 공부할 때가 왔습니다.
왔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속은 상합니다. 당신 좀 야, 약간 얄밉고 밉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이게 풀려요.
<laughs>
이제 공부하는 방법인데, 그렇게 진급할 때가 왔구나. 한번 따라서 해봐. 진급할 때가 왔구나.
진급할 때가 왔구나.
아까 시험에 걸려서 낭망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이 같이 오니까네 말을 해도 통하잖아. 네, 훨씬
아,
이제 그
낫습니다.
네.
네가 네가 뭐 타원이라고 이란다.
공부를, 그런데 중타원님은 우리 저기 이거
엄마.
타원 좋아하시네.
<laughs> 우리 김정국님이 공부를 두 배, 세 배로 시켜주는 큰 스승님이기 때문에 오체투지 하셔야 돼.
네?
예, 더 재료를 많이 주잖아요, 지금.
어째 투지?
그래 생각합니다.
아이, 지금 봐봐요. 재료 지금 반찬 재료 만들 거니까. 분별에 걸려있는 이 재료, 이마트 안 가고 홈플러스 안 가도 돼요. 이 재료를 가지고 우리가 요리를 잘해. 누구 요리요? 내 마음 요리.
내 마음
셰프들 요즘에 그냥 난린데 그 음식 요리해도 이렇게 인기 있는데 자기 마음 요리 제일 잘하는 분이 석가모니요, 대종사님이요. 그러죠?
네.
저도 이제 늦게서 차리 조금 날라고 해요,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 제 막 틀도 깨버리고 저도 아직도 그냥 참 여러 가지 분별 투성인데 여러분들도 때로는 저한테 주, 교, 교무님 왜 그래? 이러기도 하겠지만 또 그냥 저도 틀도 깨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중이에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아니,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마음 요리를 잘하면 어떻게 되느냐? 맛있는 음식이 되겠죠.
네.
음식만 잘 만들려고 하지 말고 맛있는 이 마음 요리를 음, 음식이 되고 남의 탓으로만 돌리면 어떻게 돼서 그 음식이, 예? 음식 요리를 해도 어째요? 불평불만하고 남의 탓만 하다 보면 맛없는 음식이 될 것 아니에요. 실제 그래요. 마음에서 기가 나오니까 이, 이, 얄미워 죽겠어. 이거 이래 처먹어라. 이렇게 해서 음식을 해봐. <laughs> 그럼 어떻게 돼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되겠느냐고. 아, 실제 그런 처먹으라는 기운이 올라와가지고.
그 음식 먹고는 살이
아니, 제가, 제가 실제요. 누가 이제 법회 시간에 그러지만, 아, 교무님 오랜만에 고기 좀 드시라고 소고기를 사준다고 그래서 하라고 이제, 아이, 먹을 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냥 미안합니다. 그, 그 이제 성직자가 그런다고 하지만 솔직히 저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사, 사준 사람이 너무 고맙고 해서 왜, 그, 왜 맛이 입에서 슬슬 녹아.
음.
말하자면 막 슬슬 녹고 이렇게 한 게 했는데, 그런데 거기서 중요한 게 있었어요. 먹고 났는데 이제 배가 슬슬 아파. 기분이 안 좋아.
아,
그런데 그분이 너무 이렇게 사줘서 고마웠잖아요.
음.
나중에 제가 그, 거기 음식점 가서 물어보니까 그 고기가 너무 맛있게 하는 것은요, 그 소를 갖다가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 작은 공간에다 키워가지고 시원하게 해가지고
음. 음.
아,
그게 이제 입에서 슬슬 녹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먹었어요, 제가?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먹었지.
스트레스. 음.
그러죠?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면은 그 미운 것을 남편한테 주고 자식한테 주면 되겠어요?
맞아요.
그러죠? 그래서 이제 결론이에요. 어떻게 이게 최고로 맛있는 인생 요리사가 될 것인가? 아까 마트 홈플러스 안, 안 가도 세상은 다 음식 재료들이 널려 있어. 공부 재료들이. 네 가지로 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가지로 하라고 지금 몇 번 했는데 또 잊어버려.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집심. 집심 공부.
단식. 음.
집심 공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어, 김정국님이 속상해 칵 하면은 뭐예요? 아, 공부할 때가 왔구나. 내 진급할 때가 왔구나.
아, 그렇죠.
하고 그 마음을 알아차려야 되겠죠?
예.
그게 재료죠.
예.
재료 하나 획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죠? 어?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집신 공부 알아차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무슨 공부?
관심.
관심.
관심 공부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 돼. 일어나는 마음을 봐야 돼.
일어나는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생각, 판단 멈춰야 돼요? 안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
멈춰요.
꼭 오늘 정월 초하루에 그렇게 꼭 그런 말을 해야 되겠어? 하면서 그 요리를 하면 되겠어요? 그건 멈추고 그냥 팥 따듬고 그냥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죠? 그대로 따듬고 그냥 그대로 요리할 재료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그냥, 그냥 요리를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무심.
무심 공부는 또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겠어? 내가 이 요리를 해서 가만히 내 죽는가 봐라. 이런 마음도 다 없애버리고 요리한다라는 마음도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말,
요리와 내가 되고 내가 요리가 되고 천지와 동일체가 되는 거예요. 요리가 내가 되고 내가 요리가 된단 말이에요. 판단한 마음도 없이 그냥 요리를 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능심.
능심이나.
최고의, 우리 한국이 아니라 세계를 주름잡는 셰프. 그러니까 인생 요리의 최고의 셰프는 석가모니 대종사 예수. 여러분들이세요. 그러죠? 불성이 내 안에 있는데 오천만 원, 오억짜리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은 보화로도 살 수 없는 이 불성이 내한테 있는데 어디서 기받아? 그러죠? 그것을 늘 드나드는 이곳에 함께 어려있는 이곳에서 늘 몇십 년 교당을 다녔는데 내가 그걸 찾고야 말리라. 그러죠? 그런 마음으로 같이 공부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